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알리텔러. 수피아이 6포트 고속충전 스테이션. 스마트폰과 태블릿, 스마트워치와 에어팟, 심지어는 이북과 스위치까지 여러 대의 기기를 한 번에 고속 충전하는 효자템 나왔습니다. 책상에 두고 쓰기 딱 좋으며 한 칸당 약 2cm 간격으로 6대까지 충전할 수 있는데요. 칸막이들은 탈부착식이라 4cm까지 간격이 늘어나니 케이스가 두껍다 해도 문제없겠죠. 사용 전 전원을 연결할 때 이 두 개의 줄이 완전히 끼워졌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제대로 연결되었다면 전원선으로 충전 스테이션을 들어올릴 수 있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구매 시 우리나라에 맞는 EU형 돼지코를 선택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폰과 태블릿뿐만 아니라 스마트워치와 에어팟까지 거치할 수 있습니다. 파란 충전 표시등을 켜고 싶다면 옆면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맨 왼쪽 유일한 C타입 포트는 PD 20W로 가장 빠르게 충전되는 포트랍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듯한 비주얼과 고속 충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제품이네요. 베이스어스 아이폰용 마그네틱 고속 충전기. 누가 봐도 놀랄만한 미니 사이즈의 알찬 기능이 꽉꽉 담겼습니다. 휴대성을 높여 여행이나 출장이 잦으신 분들을 타겟팅했는데요. 최대 15W로 스마트폰과 에어팟을 동시 충전할 수 있답니다. 뒷면의 표시등 중 위쪽은 스마트폰, 아래쪽은 에어팟을 충전 중임을 보여주니 참고해주세요. 평소에는 계속 켜져 있으나 고장이나 접촉 불량 시 깜빡이게 되지요. 기기 손상이 없는 실리콘 패드 아래에 마그네틱 링과 구리 코일, 그리고 스마트 칩이 있어 아이폰 15 프로를 완충하는 데에 약 3시간이면 충분합니다. 폰을 거치대처럼 활용할 수 있도록 패드 각도를 60도 내에서 조절하는 동시에 가로 충전도 가능하게 만들어졌습니다. 혹시 스마트워치 무선 충전기가 있으시다면 함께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구매 전 이 호환 차트를 꼭 확인해주세요. 위에서 눌러주면 숨어있던 케이블이 나오고 군더더기 없이 필요한 기능만을 고퀄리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오퓰라 6in1 턴테이블 and LP판 클리너 키트. 세심하게 다뤄야 하는 추억의 물건들은 전용 제품으로 관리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이 키트의 박스를 열어보면 송풍기와 클리닝 용액, 스타일러스 클리닝 젤, 스펀지 레코드 브러쉬, 스타일러스 클리닝 브러쉬, 마지막으로 칫솔처럼 생긴 브러쉬는 스펀지를 청소하는 데에 쓰입니다. 먼저 송풍기로 먼지를 날려주고 턴테이블을 작동시킨 뒤 클리닝 용액을 스펀지에 분사해 LP판을 청소해주면 되는데요. 스펀지에 묻은 먼지는 칫솔 브러쉬로 털어내주세요. 그리고 스타일러스 브러쉬로 핀을 한번 털어낸 다음 클리닝 젤에 한두 번 담가주시면 됩니다.
지름 30cm의 천 위에 LP판을 올려두고 먼지를 털어준 다음 스펀지가 아닌 방금 사용했던 천에 용액을 묻혀 닦아주는 버전도 있으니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좋겠죠. 먼지를 제거하여 잡음 없이 깔끔한 음악을 감상하려면 필수품이 되겠네요. 마일씨 DP20 Pro 양방향 레이저 줄자. 깔끔하고 한 손에 쏙 잡히는 것이 딱 봐도 전문적인 냄새가 진동하네요. 물론 일반 줄자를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기는 하지만 도구를 업그레이드하면 작업이 훨씬 편해질 테니 한번 보고 가셔요. 원터치로 양방향 레이저를 쏘아서 길이를 알아낼 수 있답니다. 실시간으로 OLED 디스플레이 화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양방향일 때는 좌우 각각의 길이와 그 합을, 한 방향일 때는 측정된 값만을 보여주지요. 혼자서 저 넓고 다양한 길이를 힘들이지 않고 구할 수 있다는 것이 참 놀랍네요. 삼각대를 활용하면 정확도가 한층 더 올라갑니다. 최대 120m까지가 한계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스마트폰과 기기를 블루투스로 연결하면 나만의 청사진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죠. 유리창이나 수영장의 면적 구하기, 자동으로 높이와 길이 구하기 등 일반 줄자보다 상위 호환된 기능을 누려보세요. 록브로스 광변색 스포츠 고글. 자외선을 만나면 색이 변하는 제품이니 비바람과 먼지를 막아줄 뿐만 아니라 선글라스의 역할도 대신합니다. 통풍을 위한 윈드 프레임 디자인과 귀 통증이 없게 배려한 고무다리, 근시용 렌즈와도 호환되는데요. 근시 렌즈 안경테에는 고무 패드가 있어 고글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 코받침은 자유롭게 각도 조절도 되네요. 홈페이지의 옵션 선택란에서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 근시용 렌즈의 포함 유무도 잘 확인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마지막에 photochromic이라는 글자가 없는 이 아이는 광변색이 되지 않는답니다. 유연함과 튼튼함이 공존하고 UV지수 400까지 보호되며 30g이라는 깃털 같은 무게를 자랑하네요. 아웃도어 스포츠를 즐기시는 모든 분들의 눈을 안전하게 보호할 테니 써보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베이스어스 AP02 무선 진공 청소기. 강아지 털과 과자 부스러기를 차에서 깔끔하게 청소하고 싶으신 분들 보세요. 차 안 플로어 매트의 편물 특성상 이물질이 더 잘 박혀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약 1000mm의 대용량 먼지통과 6만 에어와트의 최강 흡입력 덕분에 카시트나 플로어 매트뿐만 아니라 소파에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카페트가 있거나 천으로 된 가구가 유독 많은 가정집에서 사용하기에도 정말 좋은데요. 특히 반려동물 털이나 머리카락 같은 것을 빨아들일 때 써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일단 전원을 켜주면 배터리 잔량 표시등이 켜지고 6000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이물질을 빨아들이게 되는데 가장 귀찮고 짜증나는 현상인 털 엉킴을 해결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노즐 헤드를 교체해서 좁은 구석과 틈새까지 완벽하게 공략하세요.
LED 손전등 기능도 있으니 먼지 하나도 놓치지 않아 깔끔한 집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브러쉬 노즐로는 키보드나 창문 틀, 카시트나 에어컨 송풍구를 청소하기에 적합하니 사실상 우리가 생활하는 거의 모든 곳에 쓰인다고 봐도 될 정도네요. 유퍼펙트 화면 확장용 더블 모니터. 한 번에 여러 대의 모니터를 띄우고 일을 할 때 작업 속도와 능률이 쑥쑥 올라간다는 점 모두 동의하실 겁니다. 15.6인치 크기의 16대 9 비율의 화면이 아래 위로 나란히 위치한 세계 최초 휴대용 접이식 모니터인데요. 모니터 스탠드에 올려두고 각도를 조절해가며 작업할 수 있다는 점과 마주보고 앉아 있어도 화면을 쉐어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메리트랍니다. 최대 2대의 기기까지 연결할 수 있는데요. 빌트인 스피커가 내장되어 사무 업무와 게임에 모두 활용해도 만족할 만한 제품이지요. 가로 모니터로도 세로 모니터로도 모두 안정감 있게 사용 가능한 알루미늄 베젤에 1080 픽셀의 고화질, 주사율은 60Hz에 패널은 IPS 타입이고 sRGB가 100%로 색감이 정말 쨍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게는 1.5kg으로 휴대하기에도 그닥 무겁지 않고요. C타입 포트가 3개, 미니 HDMI 포트가 2개씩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편집이나 문서 작업은 물론이고 영상 시청과 게이밍까지 두루두루 안 쓰이는 곳이 없는 기특한 제품이네요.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PC는 박스 속 더보기를 클릭했을 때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시고 모바일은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터치, 그리고 화면 아래의 더보기를 터치하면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